와, 내 팬이 이렇게 꼬맹이가 이렇게 희성이 먹으라고 이렇게 초콜릿이랑, 와, 초콜릿이랑 과자랑 이렇게 보내왔네요. 와, 꼬맹이야, 이렇게 과자랑 우리 희성이 먹으라고 이렇게 초콜릿도 보내주고 과자도 보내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워. 아이고, 우리 희성이가 이렇게 좋아하네. 희성아, 너무너무 기분 좋지요, 희성아. 와, 이보세요, 이보세요. 우리 희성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네요. 와, 이거 봐봐. 와, 초콜릿, 제주도 초콜릿이네요. 와, 우리 꼬맹이가 제주도에 살아서 그런가 제주도 초콜릿에다가, 그 다음에 이게 뭐지? 와, 제주도 초콜릿에다가 우유 샌드에다가, 와, 초코로세에다가, 와, 많이 많이 보내줬네요. 예, 꼬맹이야, 너무너무 고마워. 이렇게 우리 성이 챙겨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성이가 이렇게 너무 좋아하는, 우리 꼬맹이가 준 이 과자를 보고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아빠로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 꼬맹이야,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고 항상 건강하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다. 꼬맹이야, 너무너무 고마워. 예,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